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예, 화폐 도감 위에 있는 동전들인데요. 저희 이제 회원님이 예, 그 보내주신 동전들입니다. 그 동전들인데요. 보시면 이제 일반 동전도 있고 약간 못 보신 동전도 있을 텐데요. 그걸 좀 분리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기서 이제 제일 보실 제일 많은 동전은 아무래도 그 이런 일 센트, 예, 일 센트도 쿼터겠죠. 예, 쿼터는 사분의 일이란 뜻으로 예, 그 이십오 센트를 이르는 예, 말입니다. 예, 그래서 구십사 년도, 구십오 년도, 구십 년, 예, 그 다음에 구십삼 년도, 예, 팔십사 년도 이렇게 예, 다섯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십 센트, 예, 예, 십 센트죠. 예, 천구백구십육 년인가요? 네, 십 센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일 센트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다 세척을 했고요. 예, 일 센트는 뒤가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지금, 지금 많이 나오는 예, 예, 일 센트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이십오 센트 다섯 개. 그 다음에 어, 오 센트짜리. 오 센트는 이제 니켈이라는 닉네임으로 불리죠. 니켈, dime, 쿼터, 일 센트. 이렇게 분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 나머지 것들도 이제 보시면은 이런 거, 예, 이거는 이제 어뮤즈먼트라고 써 있는데요. 게임 코인이라고 주로 이제 뭐 그 뭐 어떤 어, 전통시장이라든가 뭐 그런 데서 이제 발행되는 동전도 있고요. 그 오락을 위해서 발행되는 그런 코인들도 있잖아요. 그 어뮤즈먼트라고 하는데 영어로 다 쓰여 있습니다. 그 어뮤즈먼트라고 하는데 이런 거는 그냥 게임 코인으로 다 통일해서 부르시면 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미국 달러는 여기서는 이제 없는데 미국, 미국 쿼터하고 dime, 그 다음에 그 니켈 같은 경우에는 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천구백육십사 년도까지냐 아니냐에 따라서 예, 은 함량이 있기 때문에 그 또 그것만 모으시는 분들이 또 따로 있을 정도로 굉장히 그 굉장히 잘 수, 수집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 특히 미국, 미국 달러 같은 경우에는 뭐 그 미국, 중국, 어, 일본 동전들은 사람들이 많이 수집을 하는 종류 중에 예, 하나입니다.
그리고 예, 일본, 예, 일본은 이제 돈 단위가 있어서 평성 이 년에 오, 예, 예, 오십 엔인데요. 예, 우리나라 돈 오백 원 정도 하죠. 예, 굉장히 돈 단위가 있어서 굉장히 그, 어, 비싼 동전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이제 동전 뒤집기에서 오십 엔, 백 엔이 종종 나오는데요. 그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수지 맞은 거죠. 그 그렇게 높은 동전 가격 가액이 있는 거를 예, 동전 뒤집기에서 발견한다면 굉장히 수지 맞는 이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예, 홍콩이요. 예, 오십 센트. 이제 홍콩도 여기 이제 앞 그림에 따라서 예, 두 개로 나눠지는데 여기 이제 그 꽃이 있잖아요. 홍콩이. 예, 오십 센트고요. 동전 모양은 비슷합니다. 여기 그 꽃이 꽃이 없고 엘리자베스 이 세가 있다고 하면 그건 이제 홍콩 반환 전 동전이고요. 꽃이 있는 거는 이제 홍콩 반환 후 동전입니다. 그래서 그 홍콩도 돈이 모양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동전을 모으는 데는 그런 아이템이 바뀐, 그 모양이 바뀐다는 거에서 굉장히 그 큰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동전을 계속 수집하고 동전을 모으고 동전의 그 연속성으로 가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유로화 이전에 독일 동전, 프랑스 동전 이런 것을 계속 모으다가 유로화를 모으고 그 연속성으로 가듯이 이런 것들도 세대가 변하고 그 디자인이 바뀌면서 그것을 계속 모으는 게 연속성이 계속 연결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엘리자베스 있는 동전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꽃 있는 동전도 예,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수집을 이제 하시는 분, 해외 동전 수집하시는 분은 모으시지만 뭐 한국 동전만 수집한다 그러면 이건 필요 없는 거죠. 예, 누구나 가치가 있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수집을 하는 거거든요. 물론 반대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면 당연히 버려야 되겠죠. 예, 요거는 이제 필리핀입니다. 필리핀 일 페소. 예, 일 페소. 필리핀 동전은 그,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 뭐 그냥 필리핀 동전이 있나 싶었는데 필리핀은 워낙 유학생들이 많이 갔다 오고 거기서 언어 연수 받고 하니까 어, 그 저도 선물을 받았는데 봉다리로 하나 받았거든요. 뭐 자그마한 봉다리 하나긴 한데 동전들이 다 오 페소, 그 다음에 뭐 십 페소짜리 동전, 동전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 이제 물론 이제 그 더 낮은 단위도 받고 해, 하는데요. 그래서 막 홍수처럼 막 밀려옵니다. 굉장히 동전이 굉장히 싸요. 예, 필리핀 동전은 굉장히 싼 동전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요번에 하이라이트죠. 예, 그 이거 기억하시고 써보신 분들은 아마 최소한 제 나이, 제 나이, 예, 제 나이 이상이신 분들 아니면 저보다 뭐 어려봐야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한, 한 삼, 세 살 정도? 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이거는 토큰으로, 토큰은 이제 그 버스를 탈 때 이용했던 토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 종류가 이제 잘 안 보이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예, 이 학생이라고 써 있는 게 있죠. 예, 예. 요게 또 나눠져요. 이렇게 학생, 예, 두 종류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적동, 그다음에 일반, 이렇게 나눠집니다. 근데 사실 그 이거보다도 더 나눠져요. 더 나눠지는 게 그 이제 할인이라고 써 있는 게 또 있었거든요. 할인이라는 적동이 또 있었고요. 그 이, 이 학, 이, 이 적동에도 학생이라고 써 있는 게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더 추가되는 거죠. 동전들이 그게 더 추가돼야 됩니다. 이거는 어, 네 세트, 네, 한 세트가 이제 네, 하나, 둘, 셋, 네 개가 한 세트가 이제 완성이 된 건데요. 이거 말고도 할인이라고 써 있는 적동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학생이라고 써 있는 게 더 있습니다. 그 토큰을 보시면은 그 예전에 이제 제일 많이 쓰였던 게 아마 적동을 빼고 이거하고 이걸 겁니다. 처음에는 일반이 나왔고요. 그 황동이 나오다가 그 동전이 바뀝니다. 이렇게 동전이 바뀌어요. 근데 이제 학생들을 또 타야 되잖아요. 그래서 학생이 또 바뀝니다. 학생이 이렇게 하는데 학생하고 요거하고 구, 구분이 안 가니까 두 개가 동전이 사실 구분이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학생으로 만들었지만 예, 같이 통용이 됩니다. 같이 통용이 되면서 섞여요. 그래서 이건, 이거는 같은 가격으로 같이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동전, 그 토큰은 굉장히 웃긴 게 한 해는 황동이 나오고 한 해는 그 저기 막 이런, 이런 백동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그, 그, 그걸 교환을 안 하고 계속 집에 갖고 있는 겁니다. 집에 계속 갖고 있어서 아마 집집마다 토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 뭐 한두 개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왜냐면 하, 한 해는 백, 백동, 한 해는 저, 이제 황동, 이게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어느 순간엔가 예, 그 이제 딱 스톱이 된 거죠. 예, 스톱이 되고 이제 그 안 쓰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굉장히 많이 발행돼서 가격은 싸지만 그래도 어 지금으로 보면 굉장히 문화유산급 아닌가 싶어요. 왜냐면 버스 할 때 토큰을 썼다는 자체가 과거에 있었던 일이고 굉장히 유물, 유물이 되는 거죠. 이제 점점점. 예. 구하, 구하기는 이제 그 명동 가시면 아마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거기는 좀 비싸게, 예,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수집을 하신다면요. 좀 완집하기도 힘들고, 예, 그 비싸게 돈 주고 꼭 사야 될 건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그 아는 지인을 통해서 한두 개 얻는 거는, 예, 수, 수집하는 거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지금 보내주신 동전들을, 예, 이게 봤는데요. 예, 아무리 낮은 가치의 동전이라고 하더라도, 예, 그것은 선물은 값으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그, 어, 굉장히 고마운 것이죠. 예, 저는 값으로 평가하진 않습니다. 예, 보내주신, 예, 회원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같이 회원님의 물품을 같이 리뷰해봤습니다. 굉장히 평범한 동전들이지만 저에게는 또 가치가 있고 또 보시는 분들이 또, 예, 토큰이나 이런 것도, 예, 재미있게 보신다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였습니다.